자, 닭돌기부터 어, 먼저 grappling 하도록 하겠습니다. 앉아서 할래요? 아니면 서서 할래요?
앉아서.
어, 앉아서. 어. 자, 예, 다칠 수 있으니까 자, 앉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서서
자, 준비! 시작! 예, 닭돌기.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자, 옆으로, 옆으로 가야 된다는 거 알지?
예.
마운트 올라타기만 하면 돼.
제가 알아서 할게요.
예. 오케이, 오케이. 오. <laughs> 아니, 왜, 왜 웃는 거예요?
아니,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네.
집중이 잘 안 돼가지고.
<laughs>
아, 또 웃기게 생겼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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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다리 잡았어요? 어? 와, <laughs> back mount, back mount. 자, back mount 타면 안 돼요.
때려도 되나요?
자, 어. 자, 돌려야죠. 목, 목, 목 내주면 안 돼요. 목 내주면 안 돼요. 손으로, 손으로 목 막아야죠. 막아야죠. 손으로, 손으로 목 막아야죠. 탭 치면 돼, 탭. 탭. 아직 잠깐만. 와. 지금 도대체. 아니, 진짜. 아니, 그때 여자 선수랑 할 때보다 훨씬 더 빨리 끝난 것 같아요, 진짜로.
아, 역시 세계적인 선수는 그래도 한 이십 초 정도 버틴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아까 이렇게 두 손으로 다 안 들어가고 한 손으로만 이렇게 압박을 했었거든요.
예.
그때 압박 느낌 어땠어요?
그때는 이제 아, 조금만 힘 더 들어오면 큰일 나겠다.
아, 그때도 충분히 압박이 있었어요?
근데 포기하기 싫었습니다.
어.
너무 영광인 대련이었기 때문에 조금 더 버텨보고 싶었습니다.
네. 한 번 더 해볼 수 있나요? 아니면 여기서 끝내려고?
아닙니다. 예, 예.
한 번 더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잖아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네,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진짜로.
네. 아니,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자, 무조건, 자, 올라갑시다. 와! 와!
와.
아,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 <laughs> 웃으면 안 되는데. 그 정도예요?
아니, 뭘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진짜로?
예.
와, 어떻게.
와. 자, 그럼 용호야, 네가 나와야 되겠다.
와.
예.
아니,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축구부, 그래도 중학교 때 축구부까지 했으니까.
어, 힘이 훨씬 이기셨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한번.
와.
힘이 좋으시.
아니, 창준이가 봤을 때는 어땠어? 지금 순간 놀랬어?
오, 순발력이.
큰일 날 것 같아요.
아, 나 약간 여자라서 이겨도 내가 솔직히 얻을 게 없다고 생각해서 살살 하려고 했는데 힘을 좀 줘야 되겠네, 나도.
와.
<laughs> 자, 우리 용희 씨 그럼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는. 아.
시작! 이거는 하면 되죠?
네, 그냥 넘어뜨리고.
네. 넘어뜨려서. 와. 와.
오케이 오케이. 돌아 돌아. 마지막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
오, 됐어 됐어. 다리 나와 다리 나와. 다리 깨.
와.
와. 안돼.
야, 가져갔어.
오, nice nice nice.
오, 오.
잘하고.
오케이, 오케이. 와, 어. 야. 와. 와. 근데 확실히. 와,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어, 너무 힘들어.
지금 그래도 힘이 있어서, 아, 우리 용희 씨가 힘이 좀 있어서 어떻게 버티고 있는데, 와, 진짜 ufc 레벨이 이 정도일 줄은, 와,
와. 아.
와, 탭,
아.
와,
힘이 엄청 좋으시네.
예.
와.
아니 근데 우리 용희 씨도 진짜 잘하신 거예요, 이 정도면은. 예.
와.
아니 그 길을 잘 모르는 상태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 어 진짜 잘하는 거예요. 아니 김지연 씨가 느꼈을 때 어느 정도였어요?
그 힘이 엄청 좋고.
네. 근데 아니 저희가 저희는 좀 놀랐어요. 왜냐하면 어 여자랑 이렇게 심하게 스파링하는 거를 나도 처음 봤거든요. 근데
아, 진짜요?
와.
원래 훈련할 때 이 정도로 해요?
네, 이거보다 더 화이팅.
와.
진짜로 이 정도는 별로 힘든 것도 아니고.
어, 네, 항상 그냥 다.
아, 이 정도로 해요. 그 저희가 안 놀래도 되는 거죠?
네, <laughs> 그래서요.
아, 나 순간 좀 놀랬어요.
아, 진짜.
오, 약간 쉬는 시간이 필요해? 아니면 바로 우리?
어, 바로 해도 되는데 물 잠깐 한번 먹고 갈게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와.
이게 몸을 제대로 안 풀고 있으면 좀.
와.
예. 와. 아니, 진짜 뭐. 와, 아니, 진짜 어땠어요?
아, 아, 장난이 아니야.
진짜로.
아, 나 놀랬다.
아, 나, 아니, 우리가 어떻게 보면 좀 웃는 것도 있고 이래야 되는데 약간 웃을 수가 없는, 맞잖아, 맞지?
아, 체력도 체력이고.
오.
아, 너무 격렬하게 해서 이거 어, 약간 어, 웃을 수가 없는.
지금. 근데 생각보다 잘했어.
와.
잘했어.
너 용이한테 까불지 마. 내가 봤을 때 너 까불다가 뒤지겠는데 진짜.
싸움이랑 다릅니다.
아, 그럼 둘이 할래 그럼 여기서?
아니, 지금 지쳤는데.
어, 제가 타격가인데 싸울까요?
응.
싸움 잘한다고 계속
어, 우리도 싸울래?
어?
제가.
해봐.
아, 싫어.